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한국은 진짜 미쳐 돌아가는 나라야. 완전히 미쳤어. 대한민국 서울의 어느 거리에서 한국에 관광을 온 듯한 외국인이 연신 상스러운 말들을 내뱉으며 놀라워하는 눈빛으로 무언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 그의 얼굴은 무슨 이유에서인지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상기된 얼굴로 잔뜩 인상을 찌푸리며 화를 내는 듯한 모습을 보이기도 하는데요. 심지어 그는 한국은 진짜로 미쳐 돌아가는 나라가 분명하다며 고개를 절레절레 젓는 등의 이상 행동을 보입니다. 도대체 그는 한국에서 어떠한 경험을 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자동화 시스템 엔지니어로 근무 중인 잭슨 피어스라고 합니다. 미국에서 시스템 엔지니어라고 하면 꽤 높은 연봉에다가 직업 자체에 대한 프라이드가 강하여 많은 사람에게 부러움을 사고 존중을 받는 직업 중 하나로 꼽힙니다. 아마도 미국이 아닌 다른 나라에 사시는 분들은 그 중에서도 특히 아직은 선진화된 인프라나 환경에서 살아가지 못하고 있는 후진국이나 개발도상국의 시민분들은 이러한 저의 직업에 대해 잘 모르실 것으로 생각하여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저와 같은 자동화 시스템 엔지니어는 제조업과 물류, 서비스업 등 다양한 산업에서 자동화 기술을 설계하고 구현하며 유지 보수하는 전문가를 일컫습니다. 우리는 시스템이 수동 작업을 자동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기계와 소프트웨어를 통합하고 작업의 효율성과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 일을 하죠. 이런 자동화 시스템 엔지니어는 프로그래밍, 기계 설계, 데이터 분석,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을 바탕으로 다양한 프로젝트를 관리하는데요. 다소 복잡하게 느껴지시겠지만 간단하게 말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떠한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 들이는 에너지는 최소화시키고 더욱 삶을 편리하게 만들어주기 위해 매 순간 노력하는 기술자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다니는 회사도 미국 내에서 꽤 큰 대기업이고 이쪽 분야에서 명망 있는 회사이기에 다른 나라에도 똑같은 이름의 법인 회사를 두고 있죠. 일종의 프랜차이즈 같은 그런 형식 말입니다. 그런 회사답게 특정 직책을 얻기 위해서는 회사의 파견 명령에 응해야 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특히 저는 중국이라는 아시아 국가에 몇 년 동안 파견을 나갔다가 돌아온 케이스인데 다시 미국으로 돌아왔을 때는 정말이지 뛸 듯 기뻤죠. 단지 모국으로 돌아온다는 기분 때문에 그랬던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중국에서의 생활은 저에게 있어서는 다소 생소했던, 아니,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끔찍했던 생활이었기에 그와 같은 기분을 느꼈던 것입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들은 물론이고 여러 가지 문화의 차이들, 게다가 각종 편의 시설들과 관련한 부분들도 불편한 것들이 한둘이 아니었거든요. 그러한 경험들 때문에 저는 아시아 자체에 부정적인 생각이 생겨버렸습니다. 미국으로 돌아온 저는 두 번 다시는 아시아 법인으로의 파견은 절대적으로 고사하리라는 다짐까지 했으니까요. 하지만 그런 저의 다짐은 미국으로 돌아온 지 단 두 달 만에 직속 상사의 한마디에 산산조각이 나버리고 말았죠.
자네가 아니면 누굴 보내겠나? 아무도 중국에서 자네처럼 긴 시간 동안 버틴 인간이 없어. 그러니 이번에도 부탁 좀 하자고. 글쎄 이번에는 중국이 아니라 한국이라니까. 한국은 달라 이 사람아. 내 특별히 자네가 지난번에 고생했으니 이번에는 호강 좀 하라고 추천하는 거야. 다른 직원들이 서로 가려고 난리가 났는데도 내 마음대로 자네에게 특혜를 준 것이니 그런 줄 알고 그냥 다녀와. 내 모르긴 몰라도 자네 시야가 아주 탁 트이게 될 거야. 세상 넓은 줄 좀 알고 배우고 오라고. 극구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저에게 직속 상사는 아주 단호한 말투로 번복할 수 없는 일이니 무조건 다녀오라는 말을 하더군요. 게다가 저를 무슨 바보 천치쯤으로 아는지 한국으로의 파견이 저에게 이득이 될 것이라는 말 같지도 않은 뉘앙스의 말까지 하면서 말이죠. 도대체 내가 언제까지 이런 피해를 받아야 하는 거야? 중국에서 그만큼 개고생을 했으면 이제는 그냥 가만히 내버려두면 안 되는 거야? 정말이지 다들 너무하는구먼. 저는 이런 일을 자꾸만 저에게 시키는 직속 상사가 미웠고 회사 자체가 얄밉다는 생각마저 하게 되었죠. 그러한 생각을 하자 한편으로는 오히려 반발심까지 생겨나는 느낌이었습니다. 중국의 파견 생활을 하면서 한국에 대한 온갖 부정적인 모습들을 다 알게 된 저였기에 더더욱 이번 파견이 내키지 않는 상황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 다 아는 저에게 오히려 도움이 될 테니 다녀오라고 막무가내로 설득하는 직속 상사에게 복수하고 싶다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생각이 거기까지 미치자 저는 이왕 한국에 가는 김에 중국에서 들었던 그 한국의 후진적인 면모들을 찾아내어 직속 상사에게 두 번 다시는 아시아 국가로 파견을 보내지 않도록 강력한 한방을 먹이리라는 다짐을 했습니다. 제가 만약 이번에도 그냥 순순히 파견 근무를 마치고 조용히 미국으로 돌아간다면 다음에는 어떤 후진국 오지로 저를 파견 보낼지 상상조차 가지 않았기에 저로서는 정당 방위적인 행동이었죠. 그래서 저는 이번 한국으로의 파견은 최대한 짧은 시간 안에 마무리를 짓기 위해서 철저한 계획을 짜게 되었습니다. 상사를 이해시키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명분을 만들어야 했으니까요. 게다가 그 명분들은 다소 후진적인 한국에서는 너무나도 쉬이 만들어질 것으로 생각했죠. 상사가 말하길 한국에는 미국조차 범접하지 못할 시스템들이 존재하니 이번 기회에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잘 파악하고 배워오라는 말을 하였는데 그 말을 하는데 저도 모르게 콧방귀가 나오더군요. 자칫 잘못하면 코에 있는 무언가가 나와서는 안 될 그 무언가가 튀어나올 정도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지구상에 미국보다 시스템이 잘 갖추어진 나라는 없다는 것이 그 당시 저의 생각이었으니까요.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한국 땅을 처음 밟았을 때였습니다. 인천공항은 생각보다 깔끔하고 도시적인 모습으로 꽤 저의 인상에 깊게 각인되더군요. 전쟁이 끝나지 않은 나라치곤 조금 과하다 싶은 정도의 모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러한 후진국에 방문하였을 때 어떻게 행동하고 처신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었기에 경각심을 풀지 않았죠.
과거 중국에 처음 방문하였을 때를 생각해보면 자연스러운 행동이었습니다. 누군가는 한국을 선진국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으로 예상합니다. 하지만 저의 생각은 이 당시만 하더라도 달랐죠. 그 이유는 한국이 빠른 시간 동안 너무 많이 발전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떠한 나라가 격동의 세월을 보내는 과정에서 후진국일 때의 과거 모습을 그대로 답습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이제는 알고 있기 때문이었죠. 한국은 정말이지 대단한 나라인 것은 맞습니다. 인정할 것은 인정해야지요. 하지만 그것은 대외적으로 보여지는 모습일 뿐 실상은 그렇지 못하다는 거였죠. 제가 중국에서 알게 된 한국의 모습들만 보아도 아직도 후진국의 모습을 만연하게 보여주는 부분들이 많았기에 당연한 현상이었습니다. 제가 중국에 파견을 나갔을 당시에는 뭣도 모르고 처음으로 해외 파견을 나간지라 한껏 기대에 부풀어서 중국 공항에 도착했었는데 공항을 빠져나가기도 전에 어떤 의문의 중국인이 저에게 말을 걸더군요. 어설픈 영어로 뭔가를 이야기하던 그는 자꾸만 저를 어딘가로 데려가려 했습니다. 당시만 하더라도 순진했던 저는 이유가 있을 것이라는 생각에 그를 따라가다가 저의 소지품을 전부 다 털리고 말았죠. 알고 보니 그 작자는 중국 공항 근처에서 외국인 관광객을 대상으로 전문적인 소매치기 짓을 하고 있던 일당 중 한 명이었던 겁니다. 어리숙하게 말을 걸면서 시간을 질질 끌고 주의를 자신에게 집중시킨 다음 어느새 저에게 다가온 다른 소매치기 일행이 저의 소지품을 훔쳐가는 방식이었죠. 심지어 그때의 저처럼 어리숙한 사람에게는 한술 더 떠서 조용한 곳으로 데려가서 가방을 벗어놓게 하여 저의 짐 자체를 대놓고 훔쳐가는 짓거리도 일삼던 아주 악질 중 악질이었습니다. 그때를 생각하면 정말이지 치가 떨릴 정도죠. 이러한 경험이 있었기에 저로서는 한국의 공항에 도착한 당시부터 긴장의 끈을 놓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경계심을 바탕으로 두 눈을 요리조리 돌려가며 목적지로 향하기 위해 공항을 벗어나던 바로 그 순간 저는 소름이 돋는 경험을 했죠. 한국인으로 보이는 한 남성이 저에게 무언가 말을 걸었습니다. 잔뜩 긴장하고 있던 저였기에 그의 말을 애써 무시하고 가던 길을 가려고 했죠. 보나 마나 저 사람도 저에게 어떠한 범죄나 나쁜 짓을 하기 위해 말을 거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이럴 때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무시를 해버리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했고 그것을 실행에 옮겼죠. 그랬더니 이번에는 아예 그 한국인 남성은 대놓고 저의 팔을 잡더니 자기가 있는 방향으로 힘껏 당겨버리는 게 아니겠어요? 이 사람이 진짜 미쳤나? 나하고 한번 해보자는 건가? 그건 그렇고 비쩍 마르고 덩치도 작은 한국 남자가 한번 쭉 당기자 저는 맥없이 그 남자 쪽으로 끌려가버리고 말더군요. 무슨 힘이 이렇게 센지 운동을 하는 사람 같아서 말도 함부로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일에 대해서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야 했기에 저는 그 사람에게 최대한 흥분을 가라앉히고 말을 했죠. 도대체 저한테 무슨 볼일이 있는 겁니까? 저는 여행을 온 게 아니라 비즈니스 때문에 한국에 온 겁니다.
돈은 없으니까 헛수고하지 말고 다른 사람을 알아보세요. 그러자 그는 어이가 없다는 듯한 표정으로 멍하니 저를 한동안 바라보고만 있었습니다. 아마도 제가 자신의 의도를 단박에 알아채버린 것에 놀란 듯한 표정으로 생각했죠. 하지만 그러한 저의 생각은 잠시 후 한국인의 행동에 산산조각이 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한국인은 다급한 표정으로 저에게 지속해서 무언가 말을 걸었는데 아마도 한국말로 하는 것 같아서 제대로 알아들을 수는 없었죠. 그 말을 못 알아듣자 갑자기 해당 한국인 아저씨는 영어 단어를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백, 백, 가방. Your bag. 저의 가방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한국인 아저씨를 보며 저는 더더욱 손에 쥔 저의 가방에 힘을 주었죠. 저는 이 상황이 더욱 위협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제 가방에 손짓을 하며 대놓고 너의 가방을 내가 취해도 되겠느냐는 식으로 알아들었기 때문이었죠. 그러한 두려움 때문이었을까요? 저는 자연스럽게 그 남자를 피해서 뒷걸음질을 치며 누군가의 도움을 받기 위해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그럼에도 한국인 아저씨는 포기하지 않고 다시 저의 짐을 손짓으로 뭔가를 설명하려고 하더군요. 그제야 저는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느꼈고 한국인 아저씨가 손짓하는 곳을 쳐다보았죠. 그리고 저는 소스라치게 놀라며 연신 상스러운 단어를 내뱉고 말았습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인지는 몰랐으나 제 가방을 반쯤 열려 있었고 이번 비즈니스에 반드시 필요한 서류들이 저 멀리서부터 여기까지 너저분하게 흘러 있었던 겁니다. 그랬습니다. 이 한국인 아저씨는 저에게 해코지하려고 다가와 말을 건넨 것이 아니라 제 가방에서 무언가 흘러내리고 있으니 확인을 하라는 의미였던 것이죠. 엄밀히 말해서 저의 가방에서 서류가 아닌 금뭉치가 떨어져 내리고 있더라도 제3자의 일, 즉 남의 일인데도 불구하고 해당 한국인 아저씨는 그런 저의 일에 관심을 주었고 혹여나 저에게 피해가 있을까봐 배려를 하는 진심이 느껴져서 별것 아닐지도 모를 이 일로 인해 감동까지 느끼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제가 이 모든 사실에 대해 알고 나서 연신 감사의 인사를 드리자 그제야 싱긋 웃으며 쿨하게 손을 흔들었고 인사를 하고 가던 길을 가시더군요. 그리고 저는 그런 아저씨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멍하니 혼잣말을 중얼거렸습니다. 어쩌면 한국이라는 나라는. 멍청한 표정을 짓고 아저씨를 바라보다가 저는 다시 일순 소스라치게 놀라며 온몸에 소름이 돋는 것을 느껴야만 했습니다. 어딘가로 성큼성큼 걸어가던 한국인 아저씨의 곁으로 무언가 이곳에는 어울리지 않는 것이 지나가는 것을 목격했기 때문이죠. 저게 대체 뭐지? 왜 저런 게 여기에? 하지만 저를 도와주었던 한국인 아저씨는 물론이고 그것이 돌아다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공항 이용객들조차도 별다른 행동들이 없는 것으로 보아 이미 저것이 이곳에 돌아다니는 것에 익숙한 풍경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제가 목격한 것은 다름 아닌 자율주행 로봇이었습니다. 중국은 물론이고 우리 미국의 공항에서도 본 적이 없는 저것이 한국 공항에 버젓이 돌아다니는 것을 보자니 어처구니가 없어서 헛웃음이 나올 지경이었죠.
아니, 미국에는 최근 들어 저것과 비슷한 자율주행 로봇이 도입되기는 했습니다만 한국의 그것과는 사뭇 다른 모습에다가 단순히 배달만 가능한 배달 로봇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저 자율주행 로봇은 에어스타라는 안내 로봇이었는데 그 기능들이 혀를 내두를 지경이더군요. 길을 잃은 여행객에게 목적지까지의 경로를 안내해주는데 터치 스크린을 통해 목적지를 입력하면 에어스타가 음성과 화면을 통해 최적의 경로를 안내해줍니다. 항공편 정보와 체크인 카운터 위치, 탑승 게이트 등과 같은 공항과 관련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해주죠. 공항에 도입된 로봇인 만큼 에어스타는 다국어를 지원하는데 한국어는 물론이고 영어와 중국어, 일본어 등 아주 다양한 언어로 여행객들과 소통할 수 있는 미친 기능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진짜로 놀라 자빠질 뻔한 기능은 따로 있었죠. 한국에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이 에어스타를 이리저리 조작하더니 느닷없이 사진 포즈를 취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저게 대체 무슨 기괴한 행동인가 하고 살펴보니 에어스타의 기능 중에서 여행객들이 기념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하는 카메라 기능이 탑재되어 있었던 겁니다. 게다가 찍은 사진은 고객의 이메일로 전송해주거나 원한다면 QR코드를 통해 다운로드까지 할 수 있었죠. 이런 미친 감성적인 생각은 도대체 어떻게 한 거지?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명품과 공산품의 차이는 아주 작은 감성의 차이라는 것을요. 그러한 부분으로 볼 때 한국은 그야말로 명품의 향기를 물씬 내뿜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죠. 전쟁이 끝나지 않은 나라의 공항에 사람과 장애물을 피하며 안전하게 이동하고 스스로 필요한 위치로 이동하며 여행객을 돕는 로봇. 인공지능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여행객의 질문에 응답하고 대화의 맥락을 이해하여 자연스러운 상호작용을 제공하는 로봇. 정말이지 꿈같은 상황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어쩌면 제가 중국에서 들었던 그 모든 한국의 모습들은 잘못된 정보가 아닐까 하는 생각마저 드는 순간이었죠. 중국 파견 생활을 하며 중국 현지인들에게 들은 한국의 모습은 그야말로 처참함 그 자체였거든요. 한국인들은 아주 적은 급여로 쪼들리는 생활을 이어가고 있었고 고기를 먹지 못해 뼈만 앙상하게 남은 자들이 넘쳐나는 그런 기괴한 후진국의 모습이었습니다. 문득 중국에서 듣게 된 한국의 모습을 떠올리자 정신을 번뜩이며 다시 정신을 차리게 되었습니다. 누군가 저에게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게 퍼뜩 떠올랐던 것이죠. 이봐 잭슨. 혹여나 한국에는 갈 생각은 하지 마. 그럼에도 자네가 한국에 갈 일이 생긴다면 그건 확실히 알고 가는 게 좋을 거야. 지금 각종 해외 언론에서 말하는 것처럼 한국은 그리 잘 사는 나라가 아니야. 우리 중국에 비하면 그야말로 후진국 그 자체지. 처음 한국에 도착해서 서울의 모습을 보고 그것에 현혹되면 안 된다는 말이야. 그 모든 것들은 보여주기식 대외용 모습들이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네가 보는 것들이 전부가 아니라 이 말이야.
중국에서의 생활처럼 생각해서는 안 될 거야. 그의 말에 따르면 한국은 자신의 국가적 이미지를 위해 보여주기식 가짜 모습만을 보여주고 그것이 한국의 진정한 모습인 양 꾸민다는 것이었습니다. 즉, 선진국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지만 그것들이 전부 가짜라는 것이었죠. 그러한 가식적인 한국인들의 행동에 속아서는 안 된다고 말입니다. 그러한 내용을 다시금 머리에 새기니 다시 매사에 신중을 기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도착한 다음 날이 되어서 업무 지역과 서울의 주요 관광지를 돌아보기 위해 서울 투어를 시작했죠. 하지만 저는 그날 소스라치게 놀라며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업무를 위해 회사에서 예약하여 지정한 식당을 둘러보다가 생긴 일이었죠. 해당 식당에 도착한 저는 아주 기괴한 모습과 느낌의 식당 분위기에 압도되어 마른 침을 꼴깍 삼켜야 했습니다. 분명히 손님들이 있고 운영이 되고 있는 식당이었지만 그래서 맛있는 냄새가 진동하고 있었지만 저는 너무나도 이질적인 느낌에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느끼고 있었죠. 처음에는 어떤 부분들 때문에 그러한 이질적인 느낌을 받고 있는 것인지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내 그것의 정체를 알게 되었죠. 이곳은 한국이 자랑하는 고기구이 식당이었는데 이상하게도 직원들이 한 명도 보이지가 않았던 겁니다. 손님으로 추정되는 사람들이 각자의 테이블에 앉아서 즐거운 듯 담소를 나누며 고기를 구워 먹을 뿐이었죠. 이 식당은 점원 없이 고기를 스스로 구워 먹는 식당이었고 주문도 고객의 예약 스케줄에 의해 진행되었는데 이때 해당 스케줄에 맞춰 식사를 준비하고 매장을 정리하는 과정에서만 직원의 업무가 있었고 그 외에는 오롯이 손님들만이 즐기는 그들의 공간이 되는 마법 같은 시스템이었죠. 한편으로는 이러한 시스템이 엄청나게 효율적이고 장점이 많아 보이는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업주의 입장에서도 고객의 입장에서도 말이죠. 하지만 미국에서도 이러한 시스템을 도입했던 적이 있습니다. 일명 무인 시스템이라고 하여 직원을 줄이고 그 자리에 인공지능 자동화 시스템이 자리 잡는 것이었는데 현재 미국에서는 이러한 시스템들을 도입했던 매장에서 조금씩 철수를 당하고 있는 입장이죠. 그 이유는 다름 아닌 매장을 이용하는 고객들이 물건을 훔치고 돈을 결제하지 않는 등의 범죄를 저지르기 때문이었습니다. 즉, 이러한 무인 시스템들은 국민성이 뒷받침되어줘야만 가능한 시스템이었던 것이죠. 이런 부분에서 보자면 한국의 이런 무인 시스템의 발전에는 당연하게도 한국인들의 뛰어난 시민성이 있었기에 가능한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편으로는 미국보다 뛰어난 시민성이라니 정말이지 자존심 상하기도 했고 많은 생각이 드는 순간이었죠. 그리고 저는 해당 고깃집에서 미친 듯 고기구이를 먹은 후 배를 두들기며 나와서 홀린 듯 혼자서 무언가를 중얼거렸습니다. 도대체 그 중국인들은 어디에 붙어있는 한국 이야기를 한 거야? 이래서 직장 상사가 저에게 세상 넓은 줄 알고 오라는 소리를 했던 거구나 하는 생각이 절로 드는 순간이었죠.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쯤 되자 저는 한국에 대한 호기심과 흥미가 미친 듯 샘솟았습니다. 원래 제가 알던 지식과는 완전히 다른 실제 모습에 매료되어 첫사랑에 빠진 치기 어린 남자와 같은 모습이었죠. 그런데 그 와중에 저는 자칫 잘못하면 그러한 첫사랑에 대한 감정이 깡그리 사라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물론 이것은 저의 잘못이기는 했지만 해당 호텔의 시스템상 다른 고객의 입장도 고려되어야 하기에 지금은 이해합니다만 몹시 서운하기는 했죠. 무슨 일이었느냐 한다면 제가 실수로 머무는 기간을 잘못 기재를 하여 예정보다 일찍 길바닥에 내쫓기게 된 것입니다. 이곳에서 며칠 동안 머물다가 회사가 정해준 정식 숙소로 들어가는 일정이었는데 그 일정이 꼬여버린 것이죠. 그래서 저는 다급하게 실수를 이야기했고 기간을 늘려보려고 했지만 이미 다른 고객의 예약이 가득 차 있는 상황이라 어쩔 수가 없다고 하더군요. 저는 어쩔 수 없이 길 잃은 고양이처럼 낯선 한국의 길거리를 배회하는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사람은 죽으라는 법은 없구나 하는 말을 새삼 깨닫게 되는 일이 있었죠. 회사에 이러한 사실을 이실직고했더니 직속 상사가 저에게 잠시 동안 핀잔을 주더니 자신이 아는 호텔이 있으니 예약해두겠다고 했습니다. 주소만 전달받은 저는 그곳에 도착했고 그 자리에서 뻣뻣하게 얼어붙어버리고 말았죠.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야? 설마 설마 했는데 이번에 제가 도착한 호텔에는 그 어떤 직원들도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이렇게 큰 고급 호텔에서도 설마 이런 무인 시스템이 활성화되어 있는 것은 아니겠지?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연락이 한 통 걸려왔죠. 이봐 잭슨. 스마트폰으로 앱을 설치하고 회사 계정으로 로그인하게나. 이게 대체 갑자기 뭔 소리지? 라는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 이곳은 무인 호텔로 스마트폰을 활용한 완전 자동화 체크인 과정에 필요한 부분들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호텔 로비에 들어섰을 때 리셉션 데스크 대신 키오스크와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있는 미래적인 분위기에 압도당하고 당황하고 있는 찰나였기에 이 순간이 꿈인지 생시인지 일순 헷갈리기까지 했죠. 직속 상사는 예약 시 받은 이메일을 저에게 건넸고 저는 스마트폰 링크를 눌러 앱을 설치한 뒤 체크인 절차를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도 그리 복잡한 과정은 없었고 QR코드를 통한 간단한 신원 확인 절차만이 있었는데 이 과정에서 리셉셔니스트와 같은 사람의 도움 없이도 시스템이 매끄럽게 작동하는 것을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죠. 체크인이 끝나자마자 스마트폰에서는 띠링 하는 소리와 함께 무언가가 전송되었는데 알고 보니 그것은 디지털 키였습니다. 이 키를 사용하여 엘리베이터를 타고 객실로 이동할 수 있었는데 이 모든 과정은 전통적인 미국식 호텔만을 경험했던 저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이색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접근 방식이어서 뇌리에 깊게 각인되었죠. 그날 이후 저는 완전히 한국에 매료되고 말았습니다.
비록 한국이라는 나라가 아직 전쟁이 끝나지 않은 휴전국가라고 하지만 이미 세계에서도 인정받고 있는 선진국이자 손가락에 꼽는 국방력을 소지하고 있기에 그러한 걱정은 기우에 불과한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죠. 그러니 그 수많은 외국인이 이런 부분에 개의치 않고 한국을 안심하고 방문한 것이겠죠. 한편으로는 중국에서 듣게 된 그 수많은 한국의 모습들은 전부 날조된 선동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게 된 이후로는 중국 쪽으로는 눈길도 가지 않더군요. 잠시나마 오해를 했던 한국에 미안할 지경이었죠. 앞으로도 잘 부탁합니다. 한국.